누나의 남자 1. 가정의 살림살이. 룰루룰루. <laughs> 아무리 봐도 너무 완벽해. <laughs> 내 잘생긴 얼굴에 무슨 짓이야?
<laughs> 넌 이 누님 미모 따라오려면 아직 멀었어. <laughs> 이 정도는 돼야지. <laughs>
아유, 이 마녀.
뭐야?
너희 둘 밖에서 나만 하면 부디 모른 척 해줘. 그나저나 올 때가 됐는데. 어, 큰 누나 말하는 거지? 아, 진짜 오랜만에 보겠는데. 히, 이래서 방학이 좋다니깐. 에휴, 하나 언니가 그렇게 좋아? 내 누나지만 멋있잖아. <laughs>
하긴 장군감이긴 하지. 형부가 아니면 결혼도 못했을걸? 형부, 언니의 남편.
매형, 누나의 남편. 으악, 둘이 하나도 안 어울린다 뭐. 매형은 돈도 못 벌고.
형부가? 돈 완전 잘 벌어.
치, 맨날 집에서 그림 그리고 놀기만 하더라 뭐.
<laughs> 그렇게 보였어? 형부는 유명한 화가잖아. 작품 하나만 팔아도 소득이 아주 많아지는걸. 소득, 생산 활동을 하거나 그러한 활동에 기여한 대가로 얻게 된 돈.
월급 받고 뭐 그런 것도 아닌데 뭐가 소득이야?
월급 말고도 소득의 종류는 많거든.
소득에도 종류가 있어?
물론. 우리 식구들을 통해서 알아볼까?
사장님, 이번 달 재무 상황입니다.
요새 회사 수익이 좋군. 애들 용돈을 올려줘야겠어. 한 달 동안 고생 많았네. 자, 여기 월급.
고맙습니다.
고객님, 이번 달 은행 이자와 투자 배당금입니다.
<laughs> 역시 내 선택은 틀리지 않았어. 지니 컴퍼니에 투자를 늘려주세요. 식사는 만족스러우셨나요?
정말 맛있었어요. 여기 계산이요?
머리는 마음에 드셨어요?
성형계 스타일로 해달라 했는데 이게 뭐예요?
어머, 어머, 아니에요. 너무 잘 어울리세요. 역시 저희 최고 디자이너에게 맡기시길 잘했죠?
뭐? <laughs> 여기 계산이요.
자, 하림 씨, 일단. <laughs> 감사합니다.
젊은 시절 모은 연금으로 쌀도 사고 손주들 용돈도 주고 생활비 걱정은 끝.
하영 언니나 나처럼 회사나 공장에 고용되어 월급이나 일당으로 얻는 소득을 근로소득. 아빠나 엄마처럼 가게나 회사 운영 등 사업으로 얻는 소득을 사업소득. 큰언니처럼 은행이자나 부동산 임대 등 재산을 관리하여 얻는 소득을 재산소득. 그 밖에도 연금 및 사회보험에 의해 지급받는 소득이 있지.
아, 헷갈려.
표로 정리하면 알기 쉬울 거야.
우와, 그렇담 우리 집은 재산소득, 사업소득, 근로소득 전부 다 있는 거네?
그렇지. 그럼 여기서 퀴즈. 형부처럼 예술가가 버는 돈은 무슨 소득일까? 그렇지. 사업소득에 포함돼.
그럼 회사를 경영하는 아빠와 가게를 운영하는 엄마가 번 돈은 사업소득이겠군?
나처럼 미용실에서 일하고 사장님한테 일당을 받는 건? 근로소득. 그리고 나에게 월급을 주는 미용실 사장님은? 그렇지. 사업소득이야. 같은 장소에서 일해도 소득의 종류는 나뉜다는 사실.
그리고 우리 큰 누나처럼 은행이자나 부동산 임대처럼 재산을 관리해서 얻는 소득은 재산소득이겠군? 에이, 매형도 벌긴 벌었구나.
소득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건 못 써.
아이, 그건 잘못했어. 하지만 난 큰 누나가 매형이랑 결혼한 게 이해 안 돼.
당사자가 좋아서 한 결혼인데 네가 왜 난리?
하지만 큰 누나는 엄청 엄청 예쁜 걸. 치.
얘가 뭘 모르네. 형부도 은근 멋있어. 머리도 좋고. 게다가 알뜰하기까지.
치, 알뜰한 게 뭐 대수야?
너 그러다 나중에 큰일 난다.
난 나중에. 부인, 사고 싶은 거 있음 말만 해. 내가 무조건 쏜다.
아이 참, 당신 무슨 돈이 있다고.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. 이봐요, 이 옷 얼마예요?
여보. 이럴 순 없어. 1등 신랑감이 되기 위한 조건. 누나의 남자 2편에 그 답이 있다고.